댕댕아, 너 왜 이렇게 커? 야, 잠깐만!
어서 발판 밟고 올라가.
야, 나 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 얘들아. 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모지입니다.
음.
탱!
뭐야?
오.
안녕하세요?
어? 네가 복제가 되었다?
어?
너만의 특별한 능력이야?
당연하지. 나는 댕이라고 할 때마다 이렇게 내가 하나 더 생겨.
어, 오댕.
오.
으악!
어, 이상하다. 오댕은 어인데.
으악!
<laughs> 뭔 소리야?
댕댕이는 두 번 죽어야 되지 않나?
으악!
<laughs> 그러니까 댕댕이 좀 댕청하네. <laughs> 댕댕이 언제까지 하려고 그러지?
그니까.
댕, 댕,
그만!
댕. 영원히 끝나지 않는 댕. 이 오프닝은 말인댕. 영원히 함께하는 댕.
끝내줘.
그렇땡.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제 내성이 생겼나요?
당연하죠. 이제 내성이 생겼죠.
그런 댕.
오.
오. <laughs> 어쨌든 오늘 모즈랑 댕댕이랑 여기 이거 할 건데요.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ragdoll로 으 하면은 쌓이겠죠.
으.
이게 마네킹에 쌓일 거예요.
으.
시체가 쌓이는데 이거를 밟고 넘어가는 점프맵 게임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자, 여기는 그냥 넘어가면 되겠구만. 오케이, 세이브 포인트. 자, 여기 넘어가야 되는데 그냥 못 넘어가요. 어? 다른 사람들이 시체를 쌓아놔서 그래.
어, 되네?
우리도 좀 돕자. 여기서 이렇게 죽는 거야.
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올라가 주는 거지.
어? 미안. <laughs> 시체를 위에다가 쌓아서 <laughs> 위에다가 쌓아서 올라오기 좀 힘들어졌어.
아니, 아 자꾸 위에다 쌓아.
자, 얘들아, 진정해.
아니, 누가 위에다 쌓아놨어. <laughs>
오케이, 얘들아, 진정해. 진정해, 일단. 오케이, 좋아. 아, 야, 야, 머리. 오케이! 넘었어! 들어와!
야호!
오케이.
아, 이렇게 밟아주는 거네.
와.
와, 예술적인데.
와우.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주고
어.
어, 올라갔다.
밟아줘.
들어와.
우후!
우후.
우리도.
야호!
어, 잠깐만, 나도! 어, 오케이. 어, 야, 힘들어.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들어와. 와, 여기 뭐야. 여기 사람들 일반 서버라서 그런지 그냥 쑥쑥쑥 되는구만.
와.
그래도 여기는 조금 쌓아야겠다, 그치?
마구마구 쌓아주지.
야, 저 댕댕이가 엄청 커. 우리 집 댕댕이랑은 다른데?
어, 뭐야?
어, 뭐야?
어?
얘들아, 마구 싸! 어, 됐다.
어, 누가 밟아줬다.
잠깐만, 잠깐만, 들어가자.
싸.
댕댕이가 밟아줬어.
와, 저 댕댕이 갓댕댕이야.
와, 나이스.
역시, 와, 앞에도 밟아줬어.
와,
<laughs>
와.
와, 뭐야?
워호!
나 또?
우후!
우후.
와우. 이렇게 해서 계속 쌓는 건가 봐. 근데
어.
여기 뒤에도 있네요. 뒤에도.
와.
자, 우리도 하나 해볼까? 이거 해볼까, 이거?
어디부터 가볼까? 요거?
어디 좀 쉬워 보이는 거 하자.
더 월?
쉬워 보이는 거. 이, 이거? 이거 어때? 이거 좀 쉬워 보이지 않나? 어? 안 되네? 어, 이거 할까?
그래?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오케이.
좀 위까지 올라가야 돼?
이거 그냥 같은 거 아니야?
한참 죽어야겠네. 죽어 죽어. 야, 얘들아, 너희 귀엽다.
죽어줘.
얘들아, 이런 건 기초가 탄탄해야 돼.
아, 밑에, 밑에가 탄탄해야 된다?
맞아.
이거 시체 영원히 안 사라져?
몰라?
이거 <laughs> 올라갈 수 있어? 우리 가능해? 우리 <laughs> 너무 힘들게 하지 말고 빨간색까지만 일단 가보자. 어때? 우리의 목표 빨간색. 아, 이게 시체가 쓰러지는 게 조금 아쉽다. 어? 뭐야? 너 뭐 했어?
몰라, Ragdoll 파티래.
어? 어?
야, 가운데! 어, 아닌가?
오십 로벅스 써서 ragdoll 파티란 걸 실행시켰어.
그럼 어떻게 되는데?
어? 야, 뭐지? 머리에 모자, 모자가 씌워졌는데 시체들에?
어?
아, 시체들, 시체들한테 모자가 씌워졌네.
점점 렉 걸리기 시작했어. 어떡해.
그러니까 빨간색까지만 가보자. 이 와, 옆에서 봐.
쓱.
장관인데? 어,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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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애들 왔다!
응? 와!
큰 애들 지원군 왔다!
야, 지원군이다!
우와!
완전 커!
와.
형님들! <laughs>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야, 우리 많이 왔는데, 진짜로? 아니, 절반도 못 갔네.
그니까.
<laughs>
빨간색은 거의 다 왔다.
아니야, 우리 빨간색까지 아니야. 우리 끝까지 갈 거야.
아니야?
음, 음, 큰일
끝까지야?
얘들아, 나 몸이 이상해, 얘들아.
났어.
어!
너 올, 어?
얘들아, 나 몸이. <laughs> 나 커.
뭐, 뭐라 그랬었어? 왜?
나 겁나 커. <laughs>
야, 뭐야, 댕댕이가 커져서 왔어!
얘들아, 나 도와줄게.
우와!
댕댕아, 너 왜 이렇게 커? 야, 잠깐만!
어서 발판 밟고 올라가!
야, 나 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 얘들아! 아, 여기 어디야! 얘들아! 어떻게 올라가지?
아, 자꾸 하늘에서 댕댕이가 떨어져가지고 올라갈 수가 없어!
이게 뭔!
이게 뭐야!
살려줘! 댕댕이 지옥이다!
<laughs> 으아!
<laughs> 댕댕이 지옥이다!
으아, 이게 뭐야!
으아!
댕댕이 받아라!
으아! 내가 보이지 않아!
으아!
아, 보인다.
이게 뭐야!
내가 너희들의 든든한 발판이 돼줄게. 모지야, 비켜. 이 조그만한 게.
나도 조금이라도 올려줘야지 올라가지.
댕댕아, 그렇게 올리면 너밖에 못 올라가잖아.
나라도 갈 거야.
올려봐, 계속.
숨이 트일 것 같다.
얘들아, 진짜 조금 남았어! 아! 아!
와, 두 칸 남았다, 두 칸!
뭐지, 너무 쬐끄만 해서 안 보인다. 와! 댕댕이가 내 얼굴, 내 몸을 얼굴로 지탱하고 있는 모습이 됐어. 오른쪽에 봐봐.
와,
안녕. 이, 조금만 더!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
와, 뭐.
아!
와!
뭐야. 아, 내가 올라가고 싶었는데.
아, 나도.
에이, 어쨌든, 왔다! 예! 우!
왔다. 후!
친구들이랑 재밌게 협동맵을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었습니다. 댕댕이가 엄청 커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 오, 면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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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